15번 좀 볼게요. 자, 원의 일부분인 함수 fx를, 그죠? 이렇게 잡아줬어요. 그죠? 이때 x는 0에서 극한값이 존재하는 것을 골라라. 기역 fx 플러스 f 마이너스 x. 야, 여기 x에다 마이너스 x 대입하면 뭐의 대칭이냐?
Y축.
Y축 대칭이죠? 그럼 이게 fx면, 그죠? f 마이너스 x도 그리면 되죠, 뭐. 어떻게 그려요? 요렇게. 그죠? 요렇게 그려주면 이게 f 마이너스 x죠? 돼요? 0에서의 우극한을 생각해보면 얘는 우극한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얘는 우극한이 얼마예요? 플러스 1이죠? 그럼 얼마예요? 0이죠. 돼요? 극한 존재만 물어봤으니까 좌극한 우극한만 보면 되죠? 얘 0의 좌극한이 얼마예요? 1이죠? 얘는 0의 좌극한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돼요? 그러니까 다음에 얼마예요? 0이니까 좌극한이 같죠. 되죠? 니은. 이번에는 fx 빼기 f 마이너스 x를 해보래요. 그죠? 0 플러스에서 fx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죠. 0 플러스에서 f 마이너스 x는 1이니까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 되죠? 0 마이너스에서 fx는 1이죠. 돼요? 0 마이너스에서 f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이니까 2라서 좌극한이 달라서 안 되죠. 그런데 디귿은, 그죠? Fx, f 마이너스 x랑 fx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를 곱해달라 그랬죠? 돼요? 근데 이거 어차피 여기 다 구해놨으니까 한번 해보면 0 플러스에서 이 친구는 마이너스 2죠? 돼요? 근데 f 마이너스 x는 0 플러스에서 얼마예요? 1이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가 되겠고요. 0 마이너스에서 f 마이너스 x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죠? 이 친구는 뭐가 돼요? 플러스 2죠? 그래서 마이너스 2니까 극한이 존재하겠죠. 되죠? 되지 뭐. 그 다음에 몇 번이었죠? 26번? 다른 건 없어요? 26번을 좀 볼게요. 26번.
그래서 원이 하나가 있는데 얘는 이제 직선에 접하고 또 다른 원이 하나가 있는데 얘는 중심이 2,0이고 반지름이 R이죠. 그죠? 그럼 여기 수직이고 여기가 R이 되겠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래요. 그죠? 마이너스 2x 플러스 n인데 접하고 얘는 C prime인데 중심이 얼마예요? 3,3이죠? 그리고 얘는 반지름이 얼마예요? FR이죠. 그죠? Limit R이 0 플러스로 갈 때 FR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죠. 먼저 중심을 연결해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면은 얘는 3,3이고 얘는 2,0이니까 얘는 루트 10이 되겠죠. 동의지? 루트 10이 될 테고. 이제 이 접선의 n을 찾아야 되는데 기울기가 주어진 접선 공식 기억납니까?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r 제곱의 기울기가 m인 접선은 y-b는 m의 x-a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을 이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얘는 2,0을 지나고 기울기가 r이니까 이 접선은 원래 이제 여기 y절편이 플러스인 것과 마이너스인 것이 있는데 지금 플러스죠. 그래서 얘는 y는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 플러스 반지름은 그냥 r이라고 했으니까 루트 m제곱 플러스 1은 5가 되겠죠. 이렇게. 동의합니까?
그래서 전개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이 직선은 2x 플러스 y 마이너스 4 마이너스 r 루트 5는 0이 되겠죠. 걔랑 3,3 사이의 거리가 얼마예요? FR이죠. 동의합니까? 다들? 되죠? 아, 이거 안 풀어도 되는 문제였네. 답이 루트 5냐? 답이 루트 5죠, 이거? 26번, 31페이지 26번. 5, 9. 이거 안 풀어도 되는 문제네. 저기 뭐야. 그걸 쓰면 되네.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해줬는데, 이게 도형이 움직이는 거잖아. 도형이 움직이는 게 어떻게 움직인다 그랬어요? 도형은 어떻게 움직인다? 기억 안 나요? 내가 이거 때리면 얘는 피해 안 피해? 내가 너를 이렇게 때리려고 하면 너는 반드시 피하죠. 왜 피하는지 알아요? 어디로 올지 알 것 같으니까. 경로가 어딘지 아니까 거기를 피하는 거예요, 이렇게. 경로가 어딘지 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도형은 궤적을 벗어나지 않아. 내가 여기다가 여기로 오려면 중간 지점을 다 거쳐서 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도형의 움직임은 다 연속이라고 했잖아요. 도형의 움직임은 전부 다 연속이에요, 연속. 그 연속이 뭐냐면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은 거예요. 그 연속을 구하라 그러는데 내가 함수값을 알잖아? 그럼 함수값 구하면 되고, 연속을 구하는데 내가 극한값을 알면 그냥 극한값 구하면 되고, 둘이 똑같으니까. 근데 지금 이게 R을 이용한 도형의 극한이거든? 그죠? R이 어디로 가요?
0 플러스.
0으로 가죠? R이 0으로 가면 얘가 이렇게 쪼그라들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이 FR이 이렇게 커지면서 어딘가를 수렴하니까 그 수렴값 구하라고 했죠? 근데 그게 연속적으로 움직이니까 이렇게 막 이게 여기다가 슉, 슉 이렇게 막 움직인 게 아니라 쭉 이렇게 연속적으로 움직이니까 그래서 도형의 극한이 발산하지 않고 수렴하면 그냥 수렴을 가정하고 풀면 된다 그랬잖아. R이 어디로 가요? 0으로 가죠? R이 0으로 가면 얘가 뭐가 돼요? 2,0이 되죠. 그죠? 그럼 이 직선이 뭐가 돼요? 그냥 2,0을 지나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되죠. 맞아요? 그때 이 원이 중심이 3,3인 원이 여기에 접할 때 반지름이 FR의 극한이잖아. 동의해요? 그러면 이 점하고 이 직선하고 이 점 사이의 거리 루트 5분의 9 빼기 4니까 5의 절대값은 루트 5가 FR이 되겠죠. 이렇게. 지금 이 공식 불러내가지고 여기서 정리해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한 다음에 극한 취하려면은 개토 나오는데, 그냥 R이 제로라고 했으니까 이거 R 제로로 보내면 이거 0 될 거 아니야. 그럼 그냥 이 점 될 거 아니야. 반지름이 없어버리니까. 그럼 이 직선이 그냥 R이 0이니까 이 직선이 된단 말이야. 그죠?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 되겠죠. 되죠? 그 다음에 그 RPM에서 한두 문제뿐이 없긴 했는데 도형의 극한은 수렴이 보이면 수렴시킨 다음에 구해도 됩니다.
문과에 대한
다음 여기까지인가요? 네. 그리고 그러면 그 32페이지 좀 볼게요. 32페이지 4번을 좀 같이 보겠습니다. 자, 4번을 좀 보겠습니다.
X가 양수일 때 x보다 자연수 중에서 x보다 작은 자연수 중에서 소수의 개수를 fx라고 한다. 소수는 이제 1과 자기 자신만 약수로 갖는 수죠. 이때 gx는 x랑 2fx를 비교했을 때, 즉 소수의 개수랑 소수의 개수의 두 배랑 x를 비교했을 때 x가 더 크면은 fx를 주고, 소수의 개수의 두 배랑 x를 비교했을 때 소수의 개수의 두 배가 더 많으면 fx의 역수로 준다. 이때 limit x가 8 플러스로 갈 때에 gx를 알파라고 하고, limit x가 8 마이너스로 갈 때에 gx를 베타라고 한다. 이때 베타분의 알파의 값을 구하라. 매우 쉬운 문제긴 한데 지금 x를 8 주변에서만 생각하면 되죠? 일단은 여기 7이 있고 여기 9가 있으니까 8 플러스는 여기 살고 8 마이너스는 여기 살거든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은 F8, 즉 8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준성이가 오늘 얘기해볼까요? 8보다 작은 소수의 개수는 몇 개죠?
3개.
2, 3, 5, 7, 3개죠?
아, 네, 네, 네.
4개죠. 그죠?
어.
<laughs> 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죠? 얘는 4개죠. 받아도 됩니까? 그러면 지금 gx를 생각할 건데, gx, 그죠? X가 지금 8이고, 그죠? X가 지금 8이고 fx가 지금 4니까, 그죠? 이 fx는 어때요? 8이죠? 동의합니까? 받아들여? 자, 그럼 x가 2fx보다 크면, 그죠? X가 2fx보다 크면, 즉, 자, 지금 우리 8 플러스 생각할 거예요. 8 플러스. 8 플러스. 8 플러스는 여기죠? 어? 그럼 x가 8보다 크다라는 거죠? 받아들여? X가 8보다 크다는 건데 8이 뭐예요 지금? 이걸로 해야 돼? 이걸로 해야 돼? 이걸로 해야 되죠?
동의해? 지금 8 플러스면 x가 8보다 커야 되잖아. 그죠? 선생님, 근데 x가 8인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8 주변에서는 이런 일이 벌어나는데 이건 fx고, 그죠? gx는 얘가 아니라 어떤 x가 있는데 걔가 이거보다 큰 걸 갖고 생각하는 거예요, gx는. 그죠? 그럼 gx가 8보다 클 때는 8 플러스에서, 그죠? Fx니까 F8을 주는 거죠. 돼? F8이 얼만데? 4. 이거 지금 동의해요? 왔다 갔다 하는 거 동의합니까? 얘는 얼마예요? 알파는? 4가 되죠? 돼? X가 8보다 작거나 같으면 여기에서, 그죠? 요 x보다 작거나 같은 소수의 개수도 똑같이 4개죠? 2, 3, 5, 7. 그럼 4분의 1인 거죠. 돼? 따라서 베타는 얼마예요? 이렇게 봐도 되죠? 이건 문장만 해석하면 접근할 수 있는 문제였고요. 나머지는 여러분이 좀 정리해오고 다시 풀어줄게요.